입력 이천십구 점 영일 이십일 시 삼십칠 분 OSEN 조경이 기자, 이상아 모녀의 일상이 공개됐다. 일일 방송된 tvN 둥지탈출 삼에서 배우 이상아와 딸의 일상이 공개됐다. 고삼인 딸 윤서진이 등장했다. 엄마와 닮은 청순한 미모를 자랑했다. 서진은 에스엔에스 스타였다. 협찬받은 화장품을 이상아에게 선물했다. 서진은 중학교 때 에스엔에스를 처음 했다. 팔로워가 쑥쑥 늘더니 화장품 협찬을 받았던 것 같은데 한번 받으니까 너무 좋은 혜택인 거예요. 이건 두, 잡. 에스엔에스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이게 직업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에 더 열심히 하고 신경 쓰고 있다. 라고 말했다. 이상아는 저는 너는 연예인이 아니라고 항상 말한다. 겁먹 들까봐 항상 말한다라고 전했다. 에스엔에스 스타인 이상아의 딸에게는 한국은 물론 인도네시아 팬클럽 계정도 있었다. 이상아는 하지만 정작 서진이가 저를 차단해서 서진이의 에스엔에스를 못 들어가 본다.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뭘 올리는지 안다라고 털어놨다. 이상아와 딸이 아침으로 짜장면을 먹으며 에스엔에스 팔로워 이야기를 시작했다. 이상아는 저랑 딸이 같이 있다가 사진 올리면 자기 허락받고 올리라고 한다. 안 예쁜 사진이 올라가면 당장 내리라고 한다고 말했다. 이상아가 딸에게 에스엔에스를 해서 얼마나 돈을 번 것 같냐고 묻자 백만 원은 넘는다고 답했다. 하지만 구체적인 액수를 언급하지는 않았다. 이상아가 서진에게 남자친구가 있냐고 물었다. 서진이는 없다며 부끄러워했다. 이상아는 엄마의 사생활 때문에 딸이 상처가 많다. 그래서 서진이가 남자친구가 있어도 절제를 많이 한다. 울면서 이야기한 적도 있었다. 엄마처럼 안 살 거라고. 걱정이 모태솔로가 될까봐 걱정이다라고 전했다. 하지만 딸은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있긴 있었는데 제가 엄마한테 하나도 이야기를 안 했다. 왜냐하면 남자친구가 있으면 직접 봐야 한다고 하신다. 얼마나 잘생겼는지 확인해야 한다고 하신다.
그래서 저는 이야기를 안 하는 편이다라고 말했다. 이상아는 딸의 대학 입시에 걱정을 많이 하고 있었다. 이상아는 딸이 입시 삼 개월 전에 쇼핑몰을 하겠다고 방황을 좀 했다. 그때 제가 친구들 만났을 때 대학 안 다녀도 당당하고 자격지심이 없으면 해도 되는데 그렇지 않다면 다시 생각하라고 했었다. 그래서 딸이 입시 준비를 하겠다고 했다. 딸은 연극영화학과에 가서 배우가 되고 싶어한다. 근데 연극영화학과 간다고 다 배우가 되는 건 아니니까 일단 하고 싶은 건 해보라고 하는 편이다라고 밝혔다. 갈소원 가족 플리마켓이 열렸다. 소원이 조개 그림 체험 영업을 시작했다. 소원이 먼저 손님을 받았다. 소원이 첫 게시구나 선우보다 먼저 첫 손님을 받아서 뿌듯했다라고 말했다. 소원의 동생 선우가 하는 구슬목걸이 만들기에 연이어 손님이 몰리기 시작했다.